총선 지나고 나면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 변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총선 전이 문제거든요.
예.
좀 눈길을 뜨는 게 같은 경우, 아, 우리 총선을 앞두고 부동산 시장을 자극해서 집값이 급등하게 되면 상당히 안 좋아요.
네, 네. 음. 그것도 안 좋죠. 예, 예, 예.
아, 굉장히 안 좋습니다. 폭락해도 안 되는데 폭등해도 안 되거든요.
안 되죠. 예.
그러면 시장을 활성화시키는 대책은 나오지 않습니다.
예. 사월 십일 총선이에요. 어, 그리고 일월에 부동산 대책 나오고 이렇습니다. 규제를 다소 완화하는 대책들인데 총선 지나고 나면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되겠습니까?
총선 지나면 뭐 저는 큰 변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총선 전이 문제거든요. 총선 전에 얼마나 선물 보따리를 많이 풀어주느냐가 이제 가장 관건이에요.
예. 그렇지. 선심성 막 나오죠.
<laughs> 그렇죠.
예, 예.
총선 지나면 굳이 선물 보따리를 줄 필요가 없습니다.
예. 음.
일십 대책 살짝 소개를 해드리면 재건축 재개발 규제를 좀 풀어주겠다.
예. 음.
안전진단 없이 추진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안전진단 없이 추진을 하더라도 시간이 십오 년은 걸립니다.
네, 네. 음. 아유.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은 우리가 염두를 해둬야 되고요. 법 개정해야죠.
예.
총선 전에 하진 않을 겁니다, 아마.
예.
그래서 뭐 주택수 그 아파트를 제외한 뭐 다른 주택을 사면 주택수 빼주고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건 또 주택법 개정을 또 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득세법 또 개정도 해야 되기 때문에 총선 지나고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일십 대책 내용이 추진을 받느냐 아니면 무산이 되느냐가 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좀 눈길을 뜨는 게 이제 지티엑스 같은 경우 지티엑스.
네, 네.
그래서 제가 아마 지난번에도 이런 말씀을 좀 드렸던 거로 제가 기억을 나는데, 자, 우리 총선을 앞두고 부동산 시장을 자극해서 집값이 급등하게 되면 상당히 안 좋아요.
음. 그것도 안 좋죠. 예, 예, 예.
아, 굉장히 안 좋습니다. 폭락해도 안 되는데 폭등해도 안 되거든요.
안 되죠. 예.
그러면 시장을 활성화시키는 대책은 나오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원래, 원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역개발 호재를 좀 많이 풀 거거든요.
음, 음, 음,
아, 왜? 표심은 얻어야 되는데 특정 지역에 지하철을 연장해 주겠다라고 하면 전체 부동산 시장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음, 음. 예.
하지만 해당 지역에 있는 거주자들은 박수를 치면서 또 표로 화답을 하겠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지티엑스가 발표가 됐는데 이번에 눈길을 끄는 건 기존에 이제 진행하고 있는 에이비씨가 아니고 연장이 되고 신규 노선이 생기는데 연장을 마석에서 가평 지나서 춘천까지 연장하겠다라고 해요.
음. 아, 춘천까지 가요, 이게?
예. 근데 이게 계획이 이천삼십오 년입니다.
아,
그러니까 계획이라는 게 뭐예요? <laughs> 결국 변동될 수 있다, 변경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계획이니까.
계획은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천삼십오 년에 될지 더 길어질지는 모르겠으나 해당 지역 거주자들은 그래도 내 지역에 뭐 십 년, 십오 년 후에 수도권 지하철이 들어오니까 좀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신설 노선이 있거든요. 디이에프 노선이 있는데 굉장히 복잡합니다.
음,
수도권 모든 지역을 다 그냥 연결하는데 F 노선 같은 경우는 수도권 순환고속도로 있잖아요.
음, 음,
순환고속도로처럼 이렇게 한 바퀴 돌겠다는 계획인데 순위는 밀립니다.
음,
아마 제가 볼 때 이천사십 년 정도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이게 시간이 길게 걸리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런 뉴스를 보고 나 빨리 지금 뭐 근처에 부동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부동산 시장은 올랐다 내렸다 하기 때문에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좀 차분히 기다리는 것이 지금 필요한 전략 아닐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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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코티비가 시청자들을 대상으로 얼마 전에 두 개의 설문조사를 실시했어요. 첫 번째 질문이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조치는 어떤 걸까요? 라는 거였는데 보기를 이렇게 드렸습니다. 일 번 금리 인하, 이 번 전세대출 디에스알 적용, 삼 번 특례 보금자리론 재시행, 사 번 부실 피에프 정리 이렇게 드렸고요. 어떤 걸 시청자들이 가장 많이 뽑으셨을까요?
아, 이게 안정화라는 게 집값이 떨어지니까 좀 부양도 하고 거래를 늘린다라는 측면으로 저는 이해가 되는데요.
네. 음. 음.
사실 다 필요해요.
음.
이게 다 필요한 정책입니다. 다 하셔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일 번 금리 인하가 아마 가장 시급한.
음. 그렇지.
왜냐면 금리 인하, 금리가 올라가면서 이천이십이 년에 집값이 떨어졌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게 금리가 문제야.
예, 예.
금리가 내려가면 집값은 올라갈 거야 라는 생각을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일 번 금리가 가장 많을 것 같고, 전세대출 디에스알 적용 같은 경우는 사실 필요한 정책입니다.
예. 다 대출해서 사니까. 예, 예. 음, 음.
좀 관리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특례보금자리 뭐 재시행하고 신혼부부, 신생아, 뭐 특례대출 같은 경우도 일정 부분 도움이 됩니다.
음, 음.
부실 피에프 정리는 사실 정책적으로 보면은요, 우선순위는 사 번을 해야 되는데 아마 우리 셀코TV 시청자들은 일 번 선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역시, 예, 금리 인하가 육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아,
부실 피에프 정리, 예, 이것도 이십칠 퍼센트예요.
어, 그러니까 부실 피에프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지지를 해줬네요.
예. 우리 셀코티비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걸 늘 보시니까 감이 있, 있는 거예요.
오, 아, 아, 그러네요.
예, 예.
네.
금리가 인하되면 그럼 대출이 증가되고 그러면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겠습니까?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금리하고 집값은 반비례합니다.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면 집값이 올라가는데 집값이 올라가는 요인이 금리 하나냐?
예.
그럼 사실 한 개는 아니거든요.
예.
수요와 공급도 있고요.
예.
정책도 있고요. 또 집값 인플레, 집값 상승에 대한 피로감도 좀 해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금리 하나만 가지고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음. 음.
과거 사례를 보면은요, 오히려 금리가 올라갔을 때 또 집값도 같이 올라간 경우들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금리 하나만 모든 게 결정되진 않고, 저는 오히려 걱정이 되는 게 우리가 예상을 하고 예측을 하잖아요.
네.
그걸 벗어나게 되면 우리는 사실 좀 당황하기도 하고 약간 패닉이 오기도 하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금리가 내려가면 모든 게 해결될 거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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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집값이 올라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
어, 약간 맹신 같은, 아, 금리가 문제야. 모든 게 금리야라고 하는데, 저는 아, 이 금리 인하의 함정에 빠져버리게 되면 오히려 심리적인 동요가 될 수도 있어서 저는 이 부분은 좀 경계를 해야 되겠다.
어, 음, 어, 음,
쉽게 생각하면 초조하거나 좀 조급할 필요가 없는 게 칠 년 올랐으면 아, 좀 쉬어가야죠.
음, 그렇죠.
좀 쉬어가야 다시 올라갑니다.
음. 그러면 대표님이 보시기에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되려면 이런 조치는 가장 절실하다 하는 게 뭐가 있어요?
집값이 오르면 막 규제를 해요.
네.
막 모든 규제를 다 하고, 아, 공급이 부족해, 공급이 부족해, 공급 물량을 막 늘리다가 또 집값이 떨어지니까 또 한꺼번에 풀어요.
음, 음. 네.
너무 시장을 따라가는 이런 좀 일회성 같은 이런 정책들은 저는 좀 이제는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꼭 필요한 정책이 뭐냐. 예를 들자면 우리 실거주 의무 지금 폐지가 안 됐는데 생각해 보면은요, 분양권 전매하고 실거주 의무가 세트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작년에 급하니까 전매 제한을 먼저 풀었어요.
음, 음.
실거주 의무는 이제 안 풀렸습니다.
예, 예.
야당이 반대하는 이유가 명분이 있어요. 분양을 받았는데 왜 분양권을 팔아야 되지? 이거 투기 아니야?
음. 음.
라고 충분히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 투기를 막는 수단이 실거주 의무라고도 있어야 된다라는 건데, 생각해보면 이 순서가 바뀌었어요.
음. 음.
실거주 의무는 우리가 주거의 자유가 있잖아요.
음.
아니, 내 집을 내가 전세를 줄 수도 있고 거주할 수도 있는데 실거주 의무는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대출금은 어떻게 갚아, 그러면?
단, 그렇죠.
예.
단 전매 제한은 내가 분양을 받았는데 분양권을 판다는 거는 진짜 투자잖아요.
예. 예. 예, 예.
투자 투기잖아요.
예.
그러면 미국을 가거나 이민을 가거나 지방으로 발령이 나거나 자녀 뭐 교육 또는 내 건강이 안 좋아서 요양을 가는 경우라면 팔 수 있게 해줘야죠.
음. 음, 음.
그게 아니라면 분양권은 입주할 때까지는 못 팔게 하되 입주하고 나서 실거주 의무는 사-, 사실 저는 필요 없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좀 정책을 좀 합리적으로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좀 구분을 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예. 바로 파는 게 아니고 내가 그동안 중대금 대출도 했고 뭐 했는데 이자 막 올라서 갚는 방법이라고는 이거 전세 주고 그거 갚는 방법밖에 없는데 실거주 안 했다고 그걸 못하게 하면 그분들 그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네. 어, 그럼요. 어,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전매 제한은 저는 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입주할 때까지는 분양권을 예외적인 사유 아니면 굳이 팔 필요가 없는데 실거주를 강제하게 되면 또 왜곡이 되는 게 지금 살고 있는 집에 또 내가 뺏어 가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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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두 번째 설문조사 내용은요, 부동산 투자와 관련한 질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만약에 내가 집을 산다면 어떤 집을 사는 게 좋을까, 이건데요.
아. <laughs>
일 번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는 청약, 이 번 재건축 재개발로 나온 신축 청약, 삼 번 경매로 나온 집, 사 번 재건축 소식이 있는 구축, 오 번 신축도 구축도 아닌 적당한 집, 이렇게 다섯 가지였습니다.
아.
어휴, 질문이 어려워요.
뭐 답은 딱 정해져 있네요.
아, 그래요? 예.
왜냐면 일 번 같은 경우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됐다고 했잖아요.
예. 예.
<laughs> 무조건 주변 시세보다 이십, 삼십 퍼센트 저렴하다는 얘기잖아요.
아, 아, 무조건 가야지.
일단 일 번은 무조건 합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유의해야 될 점은요. 제가 하나 팁을 드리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된다는 얘기는 분양가를 시세대로 못 올린다는 얘기죠.
음. 아.
그러면 일부 건설사들이 옵션비를 올립니다.
아.
옵션비를 터무니없이 올려가지고 분양가를 못 올려서 발생하는 손실을 옵션비에서 충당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뭐 자동차네, 자동차.
그렇죠.
자동차 옵션 하나 달 때마다 그냥 돈이 팍팍 올라가는.
자, 자동차보다 더 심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아.
묻지마 청약하지 마시고 반드시 모집 공고를 보시고요.
아. 음.
입주자 모집 공고 보시고 옵션비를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필수 옵션은 발코니 확장. 이거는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음. 아.
나중에 공사하게 되면 하자도 생기고요.
아.
입주하고 공사하면 민원이 옆집에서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어. 예.
그러니까 요거는 아쉽더라도 아깝더라도 발코니 확장은 반드시 하시고요.
음, 음, 네.
요즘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에어컨 달잖아요. 에어컨 안 틀어도 되는데? 라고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나중에 팔 때 내 집을 사는 사람은 발코니 확장과 시스템 에어컨을 원합니다.
음, 음,
그럼 나중에 공사하려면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 두 가지는 반드시 하시고, 풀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네.
입주할 때 새 집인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또 부셔버리고 또 인테리어를 풀로 합니다.
음, 음. 그래, 그래. 그런 분들이 있어요. 새 집인데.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뭐 저는 개인적으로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개인 취향이니까요.
어, 예, 예,
그런 분들은 마이너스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어,
마이너스 옵션을 선택하면 건설사들이 인테리어를 안 합니다. 안 하고 대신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빼줘요.
어. 아, 중국식으로?
네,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단지들은 이런 팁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요.
그렇지.
재건축 재개발로 나온 음. 신축 같은 경우도 메이플자이처럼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는데 강남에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새 아파트가 나오면 이거는 무조건 하셔야 되는데 가격이 너무 높다.
음, 음, 음,
터무니없는 분양가라면 주의가 좀 필요하겠죠. 뭐 경매로 나온 집은 가격이 저렴하다면 뭐 당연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요.
네, 네, 음, 음,
재건축 소식이 있는 건 이제 기대감이거든요.
예.
기대감이 있는 건 장기적인 호재 맞습니다. 재건축 같은 경우는 구역, 구역 지정, 안전진단, 뭐 사업시행계획, 관리 처분 할 때마다 가격이 올라가기는 하는데 한 십오 년 이상 걸리잖아요.
한참 걸려. 예, 예. 아, 너무 오래 걸려.
그리고 사업성도 따져봐야 되고.
그리고 또 그거 해야 돼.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좀 괜찮은 사람들인지 서로 싸우는 거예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안 돼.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달라가지고 분쟁이 너무 많아요.
분쟁이 많습니다. 분쟁이 많아요. 생각이 다 달라요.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점은 우리가 반드시 좀 염두를 해야 되고요.
그렇더라고요. 예.
오 분 신축도 구축도 아닌 적당한 집이 이거 뭐가 적당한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살기 좋은 집이라면 일단 제가 앞서서 우리 기준 말씀드렸잖아요.
예. 근데 내가 가서 살기 좋은 집입니다. 예, 예, 예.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거 일 차 하락 가격 정도 보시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 예. 예. 자, 우리 셀코티비 시청자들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신축도 구축도 아니고 적당한 집이다.
<laughs>
내가 들어가 사는 건데 뭐 따지냐.
아,
어? 그냥 나 좋은 집 들어가 살겠다. 두 번째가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는 청약. 이거, 이거 좋죠. 그죠? 이십 퍼센트예요.
그렇죠. 좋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리고 경매 십오 퍼센트.
어, 셀코티비 시청자들이 굉장히 현명하네요.
예. 아, 현명하신 분들이에요.
어, 정답이 진짜 정답이네요.
예.
네.
제일 이제 안 나온 게 재건축 소식이 있는 구축.
그렇죠.
예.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
이거는 소식만 있는 거잖아요.
네.
기다리다가 오히려 기대감 때문에 잘못 들어가면 선반영이 된 집 들어갔다가 십오 년, 이십 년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주의가 필요하죠.
음. 네. 그저 실제 전문가 입장에서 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에 집을 마련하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하는 투자는 어떤 거예요?
조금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자. 우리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 여유를 가질 수가 없어요.
음. 음.
아니, 자고 나면 집값이 오르고 친구, 지인, 뭐 직장 동료가 야 나 아파트 하나 샀는데 뭐 몇, 뭐 몇 억 올랐어 이러면 아, 하루 종일 일이 안 돼요.
맞아요. 어. 어. 몇 배 올랐어. 뭐. 어. 어.
지금은 이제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일단 조정기에 들어갔고요.
에.
조정의 터널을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셀코TV 보면서 공부하기 제일 좋을 때입니다.
네.
하루 더 지난다고 달라지지 않아요.
그렇죠.
차분하게 전략을 고민하면서 내가 자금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자금력이 있는지, 올해 주택을 구입해야 될 상황인지 몇 년을 기다려야 될 상황인지를 냉정하게 보시고요.
어. 음.
적당한 집인데도 내가 살기 좋고 출퇴근 편하고 자녀 교육 좋고 가격 좀 조정이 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적어도 이십 퍼센트 정도는 조정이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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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집 위주로 들어가시는 게 좋겠고, 후보를 한 다섯 개 정도 딱 정하시고요. 그 지역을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모니터링을 하는 그런 기회로 좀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이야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주춤하고 이렇지만 우리가 봐온 게 있잖아요. 앞으로 십 년 뒤에 부동산 시장 여전히 우상향하는 투자 상품이겠습니까?
당연합니다.
아,
인구는 감소하는데요. 인구 감소 효과는 이십 년 후에 나옵니다.
아, 아,
주택 구매 연령이 돼야 되기 때문에 십 년이라고 본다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음, 음,
인플레. 지금부터 십 년이 지나면 아마 이분의 일, 오십 퍼센트 정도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따지면 자, 십억짜리 아파트가 십 년이 지나면은요, 십억 전세인데 십 년이 지나면 명, 명목 가치는 십억인데요. 실질 가치는 오억이에요.
네,
십 년 후가 되면. 근데 집을 실무 자산을 사잖아요. 조정기 때는 별로 안 오를 수도 있는데 올라갈 때 되면 또 올라갑니다.
음, 음,
그러면 십억짜리가 십오억 가는데 그 십오억이 엄청나게 올랐는 게 아니라 인플레이션이 반영이 된 겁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막 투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인플레이션 정도는 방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내 집 마련 추천드리고요.
네,
전략은 우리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지금이야 침체기니까 그냥 관망을 한다고 해도 네. 집을 다시 사도 좋은 시기는 언제쯤 될 것 같습니까?
좋은 시기를 이천이십오 년이 될지 사 년이 될지 육 년이 될지는 몰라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기준을 말씀드렸잖아요.
음.
기준과 원칙을 정한 다음에 아, 들어왔어 라고 하면 들어가는 거지 바닥이야 아니야는 사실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셀코티비 탐나는 재테크, 오늘 부동산 시장 얘기 나눠봤는데요. 인생 최고의 고민거리 부동산, 계속 셀코티비 탐나는 재테크 함께 하시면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나와주시고 좋은 얘기 해주십시오.
네.
예, 김인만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